자, 24년 9월 24일 오늘은 음... 축구 중계를 한번, 입축구로 한번 중계를 한번 해볼까요? 자, 전국에 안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메인 스타디움 네 올드 트레포드 네, 전용 구장에 나와있는 아... 선 연결하겠습니다 네, 이뭔선인가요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고전 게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너무 잘 만든 게임이죠 위닝 시리즈 중에 2011년도 네, 제품, 음심 시간 네, 약 2시간 정도 저는 쉽니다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신선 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르샤가, 이치방, 방방, 디스코 방방. 자, 이제 즐겁게 충전을 또 해야, 오늘 또, 식곤적이랄지 어, 이런 걸다 탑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 선수들이 어선수 있고요. 자 우리 선수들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네 팀의 게임 플랜 한번 보시면 공격적인 감독에게 맡기기로 가고요. 전반대. 네. 자 u e 파 챔피언스리그 첫 경기 시즌 첫 경기 토청는데 바로 셀는 거. 바로 셀로다의 코트노의 경기를 어, 현장 준비로 아, 생중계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장에 계시는 혁영영 특파원. 혁영영 특파원. So, yeah. 어, 한국, 한국어로 좀, 네, 해주세요. 달라, 달라. You, Jim. I'm hoping for a real ebb flow like this one. We are off and running. Ah, Good. 자, 꼼짝 못하죠? 압박이 좋아요. 아, 맥스웰. 자, 후, 에, 오, 어디로 던지는 거야? <laughs> 맥스웰 커피는 맛이 없죠. 자, 자 코너킥을허용한거이말니야 아, 아, 자, 잘 집중해야 됩니다. 초반 아, 5분, 10분이 많은 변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자, 이번엔 없이 아, 아, 이네스타 측면으로 밀어줍니다. 자, 업사에요 업사. 없사. 아, 한강에. 아, Way the 많은 자차를 보고 왔죠 억사입니다 사 이목이 그렇지 문좀안 차려 사나베 자, 다아아베스 그렇죠. 자, 전면에 압박이 있구요. 자, 전면부터 압박을 좀 해줘야 됩니다. 리필드신부서 투기집까지 압박을 해줘야 됩니다. 아, 이게 뭔가요 자, 충면. 자, 자 전반의 수비. Well. 아, 펄 아닌가요? 아, yeah, no, 좀 기다려야지. Three, eight, eight, eight. 미안합니다. 네. 잘못 눌렀어요. 아, 흥분하네요. 아, 이게 뭔가요? 버튼을 잘못 눌렀는데요. 아, 이거를 대상을넣어주리네요 <목소리> 자, 이렇게 되면, 초반에 굉장한 손실이 큽니다. 이니스타가 빠졌어요. 빠진 경우에는, 맥스웰 선수를 중원으로 올려야 되나요? 자, 큰 이변이 변수가 발생하고 말았는데요. 자, 퓨어를, 음. 아, 맥스웰 믿어야 되는데, 열심를 내려야 되나요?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이거 빠지는 거고. 삼. 렛시를 음. 좀 내리고. 빠진 중원의 숙제를 어떻게 풀 것인지 바로 샤 한번 기대를 걸어봅니다 아직 경기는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선수 한 명의 몫을 여럿이 나눠줘야 돼요 자, 이게 뭔가요? 이런 안일한 패스 자, 좀더 확실한 패스를 찔러줘야 됩니다 여 아, 안 돼요 The, three and right. in the box yeah, yeah. And defenders on hand can see the corner. Yeah. So, penalty on yeah. yeah. And the volley, well, that's uh, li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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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 Oh, what a waste that was after working so hard to get there in space. Yeah. 맥스웰, 아, e l l Maxwell. 중 a 에서있 l l 안 됩니다. 빨리 l 려 a 야 w 공 l 을 Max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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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x w e l 할수 있기 때문에 아, 멋있요 빠지지 않요 아, 태클. 자, 측면에 사람. 네, 그렇죠. 퓨얼. 어느 생각 따라왔어요. 자, 백포스를 너무서도 잘해주고 있는. 공격식 준비해야 됩니다. 아, 팝 아니죠? 아비 비아죠 아, 땡큐. 공안주나요 자, 전광이여 깨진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아파요. 아, 파울이 공격하안 있는데요. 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찬스가 세트피스는 아, 자, 변수예요. 자. 아인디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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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의 아, 메시. 연성기를 목전에도 2010년 캐릭터인데 자, 아직 숙성이 음 안된 슈팅 자, 맥스웰 자, 동료를 이용해야 됩니다 <목소리> 수개의 트리타카를 주고 왔나요? 아 세컨 폴 리바드 를못 받아 먹네요. 아볼 잡고 오케이. 전반도 벌써 어느덧 33분을 향해가고 있고 아 끊어냅니까? 이샤가 벌써 또오리아 나쁘게 의사라 선수 경쟁이 어, 자 단자도 완전 수동이어가지고 자. 자팀잘 끝났어요. 낙폭 좋습니다. 자 끝까지. 압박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좋아요. 자, 선수들의 체력이 중 어, 후반부 부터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역습을 조심해야 되고요. 자, 전방에서 계속 압박을 해줘야 됩니다. it backwards. He was really tightly pressed by the defence there and left him with little option. Ooh. The referee blows his whistle to end the first half played at a pretty frantic pace. wonder if they give it up after the break. Oh, this has been such a disappointing spectacle. The keepers haven't really worked nearly enough. There goes then, nil-nil, and everything to play for in the second of 45 minutes. Ooh. We're off! Right side of the defense here. Yeah. Oh, busy during the first half. But as soon as fatigue sets in, that may change. It's a corner as the keeper punches that one. Yeah, shooting The Oh, it's been given a bit of height. Oh, Daisy cutter. up. Can they keep defending like that? 야 끌어냅니까? 야 아. 네네네네. 야 이게 왜 퍽이야? Uh, 전 자, 미드필드 진의 공백, 한 명이 없는 공격이 큽니다. 자, 천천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okay. 자, 미드필드 진의 공더을 잘. 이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자, 불안한데요. 자, 하지만 맥스마요. Well, they're treating possession c h e a l y No, it's been cut out. Messi. 아, 자, 조정해야 그 됩니다. 저 사이드로 빌더블, 저대로. Sergio Busquets. h uh, about that? Put s t i n g back. 이아그서 패스 가아이라이아만커다 레슨에도 불구하고 파울를어버렸네요자 오늘 주심 어떻게 좀석연찬은 판정 음, mm -hmm. 아 mm -hmm. 초반에 선수 한 명이 퇴장당하면서 적절한 풍정인지 공기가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많은 놀라운 여지가 있고요. 아, 이게 뭔가요? 지원에서 완전히 놀랐다고도 아는 세계 분데 자, 이렇게 패수를 활용할 수 밖에 없는지. 아, 문명도 감독을 그거 와야됩니다 자 아, 여기 보시죠 이번 중원에서 완전히 뚫렸거든요 3명 4명 5명의 수비진이 이게 뭔가요 아. 자 6번 선수 누구예요 티클 왜 저기서 하나요 9번 뚫고 피켓 3개 보여요 2명 3명 아. 모든것을정 모두 잘못신가요 모두 잘못된 거모잘에요 아, o o s s o n 우 oh, so 아. <laughs> 70분 아직 시간은 충분하기 때문에 u 아, 하나만 나와주면 되는데요. 긴 o 스 in the last 15 minutes of the game oh, oh. oh. oh, Calgary be on at the other end to the park Scout defending coming by the defender oh. Drifts one in oh. Rooney. tidied up well Maxwell Shaddy 파울인가요? 야, 오늘 주금매트는확실하 보입니다. 아, 저정구가 파울이면 뭐 종이 축구 회로 가야죠. 예. 너무 엄격하다 상대에게는 너무 관대하고. 이게 으로 벌려주나요? h o c they got a to throw Not too much weight on the pass through. Sergio Busquets. We nice! It's uh, 동이다 보니까 자, 굿드어도 그 힘든데요. 자, 주헌을 어떻게 맥스웰이 박아주나요? 자, 캠퍼피 갑니다. 아, 잘 끊어줬어요. 아, 자, 다리비아. 자, 측면으로 넓게 공간을 써야죠. 아, 이거 파울인데요. 아, 오늘 주심 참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반대좀 불공청한 판정을 갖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n 중앙 n 뚫린대요 s u p p o 니다 다비드비아? 누군가요? 완전히 다비드비아가 밀어줬고, 아 완전히 중앙이 뚫렸는데요. 누군가요 uh, 자, 다시 찬스가 옵니다. 아, 추가 시간 1분을 주네요. 아, yeah. 자, 집중해야 됩니다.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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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so, thank you very much, Jim, for joining me. And that brings us to the end of our coverage this evening. So, I'm 네 on to to So, this evening. 공격플레이를 많이 못 이어갔죠 아, 마음, 마음이 참담한 마음이지만 네, 냉정하게 평가를 해보자면 전반 초반에 퇴장을 당한것이 음, 경기력에 큰 영향을 미쳤고 결과적으로 음, 자 이거 보세요 이게 뭔가요 이게 엎터진 네. 공격진이 자, 여기에서 단번에 끌리는 모습 자, 따라가는 수비진 아, 네. 뭐, 참담합니다 네. 음, 자, 마지막 찬스였죠 바비드비아가 물어줬고 아, 여기서 흘렀는데 이걸 못 넣어요 아, 마스테나 뭔가요? 뭔가요? 그렇습니다, 네. 안타까운 경기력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싸웠어요 네. 정리하자면 한 명이 퇴장을 일찍 당하는 바람에 다니엘 베스가 어, 큰 음, 손실이었고 그걸 잘 풀어내지 못한 우리 선수들, 네, 손흥민 선수의 잘못도 크고요. 네, 이 무엇보다도 흥명보와 장명도 사단 이 고인물들이 다시 큽니다. 빨리 물거리가 돼야 되고요 자, 한국 축구시장이 날로 발전하면서, 음... 이 모든 것들은, 네, 그렇다. 네, 네 알파스랩바구요. 자, 오늘 경기 즐거웠습니다. 네, 달랑달랑.